2021년 3월 6일 LA 온누리교회 가정에서 함께하는 영상새벽 예배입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21장 1절에서 11절 순종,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통로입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올리브산 기슭에 있는 벳바게에 이르자 예수께서는 두 제자를 보내시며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저 건너편 마을로 가라. 거기에 가면 나귀 한 마리가 새끼 나귀와 함께 묶여 있을 것이다. 그 나귀들을 풀어서 내게로 끌고 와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무슨 말을 하거든 주께서 필요로 하신다고 말하라. 그리하면 나귀들을 곧 내어줄 것이다. 이는 예언자를 통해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는 것이었습니다. 시온의 딸에게 말하라. 보라, 너희 왕이 너희에게 오신다. 그분은 겸손하셔서 나귀를 타셨으니 어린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다. 제자들은 가서 예수께서 시키신 대로 했습니다. 그들은 나귀와 새끼 나귀를 끌고 와서 그 등 위에 자기들의 겉옷을 얹었습니다. 그러자 예수께서 그 위에 앉으셨습니다. 큰 무리가 겉옷을 벗어 길에 폈고 어떤 사람들은 나뭇가지를 꺾어서 길에 깔기도 했습니다. 앞서가는 무리들과 뒤따라가는 무리들이 외쳤습니다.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께 복이 있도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 호산나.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자 온 성이 떠들썩해졌습니다. 사람들이 물었습니다. 이 사람이 누구요? 무리가 대답했습니다. 이분은 갈릴리 나사렛에서 오신 예언자 예수라오.
할렐루야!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니 이 세상 고락아 주 인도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모든 일들을 다 주께 맡기고 오 저 천성향하여 고요히 가리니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아멘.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어떤 일들은 의심하고 따져봐야 하는 일들이 있는가 하면 어떤 일들은 참 바보 같아 보일 정도로 또 단순하게 그냥 믿고 따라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는 원래 단순한 쪽에 속하는 사람입니다. 식당에 가서 음식을 먹을 때도 맛에 대해서 분석하거나 평가하지 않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먹다가 같이 먹는 사람이 음식이 좀 짜지 않나? 이러면 그때서야 아, 좀 짠 것 같은데? 이렇게 말하는 타입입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학사장교로 군대를 갔는데 소위로 임관하기 전에 4개월간 전반기 교육을 받았습니다. 저는 단순해서 그냥 하라는 거 하고 하지 말라는 거 안 하고 그렇게 4개월간 열심히 훈련을 받았습니다. 훈련이 끝나갈 무렵에 전체 이 후보생들의 성적을 알려주고 그 등수에 따라서 이제 자기가 병과를 선택할 때 우선권을 줍니다. 당시 저희 동기가 거의 1000명 정도 됐었는데 제 성적이 그 중에서 28등이었습니다. 학교 다닐 때도 공부로는 받아본 적 없는 성적이었는데 그냥 단순하게 지시대로 열심히 따른 결과였습니다. 제 삶을 돌아보면 내가 어떻게 여기까지 올 수 있었을까, 정말 기적이다 라는 생각이 절로 듭니다. 가족 중에서 가장 먼저 교회에 가게 된 것도 그렇고 또 대학생 때 선교단체에서 훈련을 받은 것도 그곳에서 간사 생활을 한 것도 또 거기에서 아내를 만난 것도 또 장인어른의 권유로 계획보다 일찍 신학 공부를 시작하게 된 것도 또 미국 유학을 오게 된 것도 지금 LA 온누리 교회에 와서 사역을 하게 된 것도 어떤 것도 제 의지와 욕심으로 된 것이 없었습니다. 그저 그때그때 하나님께서 제 마음에 주시는 감동을 따라가고 또 목사님들의 권면에 순종하고 단순하게 신앙생활을 했더니 지금 이 자리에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제가 지금 이 자리가 대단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비록 내세울 것도 없고 또 잘난 것도 없는 그런 사람의 삶이지만 그래도 일찍이 어려서부터 하나님을 알게 됐고 그 이후로 지금까지 크게 신앙의 흔들림 없이 순탄한 여정을 살아올 수 있었던 것도 큰 복이라 생각됩니다. 그래서 저는 제 삶을 돌아볼 때마다 그저 신기하고 감사할 따름입니다. 그리고 지금에 와서야 돌아보면 그 모든 은혜를 제가 누릴 수 있었던 비결이 그때마다의 그 부르심에 단순하게 순종했기 때문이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은 미련할 정도로 단순하게 순종하는 사람들을 통해 역사를 이루어 오셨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순종하게 하시는 때도 있고 또 어떨 때는 설득하고 달래가며 순종하게 하시는 때도 있지만 상당히 많은 경우에 하나님은 인간의 자발적인 순종을 통해서 일하셨고 지금도 또 그렇게 일하고 계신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그 순종의 모범을 직접 우리에게 또 보여주셨습니다. 그 사건이 바로 성육신이고 십자가의 대속 사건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순종의 극치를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우리는 예수님의 이 공생애 기간 동안의 행적을 통해 다시 한번 그분의 순종을 배우게 됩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드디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곧장 가실 수도 있었는데 올리브산 기슭에 있는 벳바게 쪽으로 돌아가는 경로를 선택하셨습니다. 조금 뒤에 우리는 왜 예수님께서 그 길을 선택하셨는지 알 수 있게 되는데요. 예수님은 그곳에서 당신께서 예루살렘 입성 때 타실 나귀를 준비하십니다. 제자들 중에 둘을 부르시고 그들에게 건너편 마을에 가서 함께 묶여있는 어미 나귀와 새끼 나귀를 풀어서 끌고 오라고 하십니다. 3절에 보니까 만일 누군가가 묻는다면 주가 쓰시겠다고, 주께서 필요하겠다고 그렇게 말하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나귀들을 그 사람들이 곧 내어줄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시죠. 여러분이 만약 그 두 제자 중 한 사람이었다면 어땠을 것 같으십니까? 저라면 여러 가지 이유로 정말 당황스러웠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건너편 마을에 어미와 새끼 나귀가 정말 함께 묶여 있을지 그것부터가 의문입니다. 만약 정말로 묶여 있다면 그것도 문제죠. 나귀들이 묶여 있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누군가 거기에 묶어 놓았다는 거죠. 그러면 주인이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그 나귀를 그냥 풀어서 끌고 오라는 명령을 예수님이 하신 것이죠. 주인이 물어보면 그냥 주께서 필요로 하신다고 말하면 된다니, 말이 쉽지 얼마나 망설여지는 그런 명령입니까?
물론 학자들에 따르면 당시에는 왕족이나 랍비들에게 남의 나귀를 사용할 수 있는 권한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그 주인이 예수님을 누군지 알지도 못하는데 어떻게 제자들 말만 믿고 그 나귀를 넘겨주겠습니까? 따지고 들 수도 있는데 그때는 어떻게 그러면 해야 되나 걱정이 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그 두 제자들은 아무 말 없이 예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냥 건너편 마을로 갑니다. 그리고 정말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해서 나귀들을 끌고 예수님께로 돌아옵니다. 그 당시에 그들은 자기들이 하고 있는 지금 그 일이 어떤 일인지도 모르고 그냥 예수님께서 시키시니까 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한 그 단순한 순종의 결과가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예언이 성취되도록 하는 그 결과를 가져오는 것이었습니다. 4절과 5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예언자를 통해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는 것이었습니다. 시온의 딸에게 말하라. 보라, 너희 왕이 너희에게 오신다. 그분은 겸손하셔서 나귀를 타셨으니 어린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다. 이 4절과 5절 말씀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아니라 이 복음서의 저자인 마태가 나중에 이 복음서를 기록하면서 깨닫게 된 사실을 기록한 것으로 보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귀들을 끌고 오라고 하셨던 이유가 알고 보니까 구약에서 메시아에 대해 예언했던 말씀을 이루시려고 하신 것이었구나. 이 사실을 마태가 나중에 깨닫고 기록한 구절이라는 것이죠. 사도 요한은 이것을 아예 직접적으로 언급을 하면서 기록을 했는데요. 요한복음 12장 14절에서 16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께서는 어린 나귀 한 마리를 보시고 그 위에 올라앉으셨습니다. 이것은 성경에 기록된 것과 같습니다. 시온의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네 왕이 새끼 나귀를 타고 오신다. 제자들은 처음에는 이 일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영광을 받으신 뒤에 비로소 이 말씀이 예수를 두고 기록한 것이며 또한 사람들도 예수께 그렇게 행했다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제자들은 자신들이 왜 그 일을 하고 있는지도 모르고 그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 그 일이 바로 구약의 말씀을 이루시려는 예수님의 의도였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바로 여기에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영적인 교훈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 사역하셨습니다.
제자들은 비록 그때 당시에는 깨닫지 못했지만 나중에 보니 예수님께서 하신 많은 사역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시기 위한 것이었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궁극적인 목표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잘 믿고 이 땅에서 복 누리다가 죽어서 천국 가는 것이 인생의 궁극적인 목표가 아닙니다. 그것은 그냥 믿음의 결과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지 그것 자체가 우리의 궁극적인 목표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인생의 궁극적인 목표는 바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은 사실 잘못된 표현이죠. 우리가 감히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릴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그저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 일에 그냥 사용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그 일에 사용되어질 수 있습니까? 오늘 제자들을 보면 그냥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졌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뭔지도 모르면서 그냥 예수님이 말씀하시니까 그대로 한 건데 결과적으로는 그 순종을 통해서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 사역하셨기 때문에 그 예수님을 따라가며 예수님의 말씀대로 순종했을 때 결과적으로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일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기서 배울 수 있는 또 한 가지의 영적인 교훈이 있습니다. 바로 비록 이해되지는 않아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그 순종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즉, 다름 아닌 순종을 통해 우리 인생의 궁극적인 목표에 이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뒷이야기는 예수님께서 구약에서부터 예언된 메시아로서의 사명을 완수하시기 위해 사람들의 환호를 받으며 이제 새끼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 이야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저마다의 기대를 가지고 메시아를 기다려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그 메시아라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열렬히 환영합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예수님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사실은 그들 대부분이 그 당시에는 예수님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했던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주로 영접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가 원하는 메시아가 필요해서 내 목적에 따라 예수님을 믿는다면 그것은 잘못된 믿음입니다.
우리의 궁극적인 목표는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모범을 예수님의 생애를 통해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에 달리시기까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셨던 예수님을 통해 우리는 진정한 순종이 무엇인지를 배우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같은 순종은 할 수 없겠지만, 그러나 오늘 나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말씀 그 한 구절에 최선을 다해 순종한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그 순종을 기꺼이 사용해 주실 줄 믿습니다. 비록 내 생각으로는 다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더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믿고 최선을 다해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우리가 이 말씀 붙들고 또 순종할 수 있는 또 기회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자들이 자신들이 하는 일이 무엇인지도 모른 채 그냥 단순하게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순종했을 때 그들의 그 아무것도 모르는 순종을 통하여서도 메시아에 대한 그 예언이 이루어지게 하셨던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 삶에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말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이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과 똑같아질 수는 없지만 그러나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셨던 그 삶의 모범을 우리도 배워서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의 자리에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단 한 구절의 말씀이라도 우리가 그것을 붙잡고 최선을 다해 순종하기 위해 힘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순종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통해 조금이나마 이루어지는 그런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또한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 통로로 사용되어지길 소망하며 그렇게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